오늘 전부 수확을 할 건데요. 이런 거를 보면 이 크기가 얼마나 했냐면 이거는 제 주먹보다도 더 큽니다. 이 정도로 그 하늘마가 잘 컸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한두 개 아니고 이렇게 여기도 가지고 엄청 많이 큰 게 달렸는데요. 하늘마 수확은 이렇게 뚝뚝 손만 대면 툭툭 떨어질 때 수확하는 것이 적기에 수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한 이 8포기 정도인데요. 과연 여기서 그 몇 킬로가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. 하늘마는 이렇게 열매로 맺는데요. 이거를 수확해다가 실온에 보관하면, 이걸 그대로 실온에 보관해서 그 봄에 놔두면 여기서 감자처럼 약간의 싹이 나옵니다. 그때 싹이 나올 때 이거를 그냥 심으면 그거로 끝납니다. 그 제일 중요한 것이 이 두둑 만들기인데요. 이게 두둑을 좀 널찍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요게 지금 3m에 8포기 심었습니다. 그 포기 간격은 한 40cm 정도 되는데요. 요 3m 안에 그 비료, 요소 비료 말고 복합 비료 좀 넣고, 그 다음에 그 거름을 여기다가 그 한 포 내지 두 포를 여기다 넣으면 좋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이 열매 맺는 것들은 거름이 충분해야 되기 때문에 거름을 충분히 넣고, 그다음에 두둑을 크게 만들고, 이게 제일 그 하늘마 재배에서는 중요합니다. 그 심는 장소는 그 제일 중요한 것이 이거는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어야 됩니다. 그래 햇빛이 잘 들고, 그다음에 덕장을 이렇게 만들고 널찍하게 만들어서 이 줄기가 골고루 퍼져서 햇빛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게끔 덕장을 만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재배 방법은 심어 놓고 그 다음에 그 웃거름 그 복합비료 한 15일 간격으로 싹이 나기 시작할 때, 아니면 싹이 좀 컸을 때 한 15일 간격으로 두 차례만 넣으면 되고요. 이 하늘마는 절대 벌레가 먹질 않습니다. 그래서 절대 농약은 할 필요도 없고 그냥 한번 심어 놓고 수확만 하면 되기 때문에 아주 키우기가 쉬운 작물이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햇빛이 잘 들고, 그 다음에 퇴비를 충분히 하고 덕장만 잘 만들면 그 저같이 8포기만 심어도 그 수확이 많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몇 킬로 나오는 것 같아? 한 20킬로?
20kg 나온 것 같아.
20킬로 이상 나올 것 같지? 올해는 아주 잘 됐어.
이게 하늘마가 이 덩쿨만 잘못하면 열매는 안 맺고 그 덩쿨만 길게 키우는 사람들이 많은데, 이 하늘마는 햇빛이 잘 들고 그 다음에 거름이 충분히 많고 이렇게만 하면 하늘마 재배는 어렵지 않게 성공할 수 있는 게 이게 하늘마입니다. 이 뿌리에도 하늘마가 있는데요. 이렇게 살살 안 다치게 호미로 살살 캐 보면 그 한 개 내지 두 개가 땅 속에서 아주 큼지막한 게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걸 하나 살살 캐서 얼만큼 큰 게 나오는지 한 손 캐서 보겠습니다. 아, 엄청 큰가 본데? 엄청 큰가 봐. 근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안 캐. 이게 좋은 건데. 땅 속에서 이게 하늘마가 영양분도 더 많고, 살살 흔들어서 뿌리 좀 한번 이렇게 보여줘 봐. 얼마나 큰가. 우와, 진짜 크다. 이야, 응? 그거를, 요거, 이걸로 있잖아. 끊어봐. 그 알이 얼마나 큰 게 나오는지. 근데 보통 이렇게 큰 게 하늘마가 자라는데도 이걸 모르고 버리는 사람이 많다고. 와, 이거 뭐 어마어마한데? <laughs> 하하, 진짜 크다. 이건 뭐 큰 고구마만큼도 더 큰 것 같은데? 봐봐. 밑으로 이렇게 해야지. 얼마나 큰가 이게. 이야, 이게 하늘마가 땅 속에서 달리는 하늘마입니다. 이렇게 큰 게, 큰 고구마만한 게 하나가 이렇게 맺혔습니다. 꼭 이렇게 하늘마도 땅 속에 드는 거는 버리지 마시고 캐서 칼로 이 뿌리만 제거하고 뭐 식용으로 먹으면 아무 지장이 없고 더 맛있고 좋습니다. 그래서 같이 딸려 나온 게 요 조그만 게 요게 있는데요. 이게 원래 본 씨앗입니다. 요만한 거를 심어서 위에 줄기가 여기에서 나와서 달렸고요. 줄기 옆, 이거 씨앗 옆에 이거는 땅 속에서 새로 고구마처럼 달린 겁니다. 이 씨앗이 큰 게 아니고 이거는 이렇게 썩어서 새까맣게 썩었는데요. 썩어서 없어졌고 이 옆에 새로 이렇게 큰 게 맺혔습니다. 그러니까 한 포기에서 한 개 내지 두 개가 이게 큰 것이 나오는데요. 이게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. 가을 토란하고요. 그 다음에 대봉감, 그 다음에 하늘마, 이렇게 풍성하게 수확을 했습니다. 이 감나무는 심은 지 이제 5년째인데요. 올해부터 이렇게 감이 본격적으로 달렸습니다. 뭐 터가 넓어도 이게 많이 심어도 이거 다 먹을 수도 없고서 많이 심으면 한 세 나무, 한 두 나무만 해도 충분합니다. 그래서 올해는 뭐 한 40, 50개 달렸겠지만은 내년 정도 되면 여기서 기하급수적으로 100개씩, 내년에는 한 100개 정도 달리 물렁물렁 물렀는데요. 올해 그 감이 어떤지 한번 제가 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데요. 이렇게 반 쪼개면 이건데요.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